뭐합니까? 저 운터님?
네?
이거 타시죠. 저는 이거 타겠습니다. 자, 꾸몽님은 이거 타시죠.
나도. 저기요? 결겐가? 음? 하. 저기요? 이거 연령 제한 있어요? <laughs>
그거 아니요.
30살 이상은 못 탄대요.
아, 무슨 소리야?
그거 23세 이하만, 24세 이상 탑승 불가.
아니 저기요? 이거 저기요?
예.
저기요? 아니야. 아.
이거 20살 초반만 탈 수 있어요.
왜 못 타요?
이거 탑승 거부당하는 거야. 이거 신고해야 돼. <laughs> 사람을 가려서 껴서 아니.
보트의 마음을 진정시켜 주시고 잘 교감하세요.
오고.
이후 보트에 자신의 몸을 맡기시면 됩니다.
어휴.
보트를 타보세요.
꿈 바보야?
<laughs>
저 땅바닥이 저를 데려가는 저기요. <laughs> 저기요.
왜 그래, 왜?
저 땅바닥이 저 데려가는데요. 저기요. <laughs> 저기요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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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왜 그래, 왜 저래, 왜 저래, 왜 저래?
저기요.
보트, 왜,
공포 영화야, 공포 영화, 공포 영화야, 공포 영화.
저 살려줘요. 땅바닥.
뭐야? 아니, 아무리 보트가 싫어도 그렇지 땅속에 자꾸 들어가요.
배마.
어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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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여기 여기. 어휴.
어.
아, 저기요.
<laughs>
<laughs> 또 빠졌는데요. 살려주세요.
아니, 아니, 잠깐만, 이거 흡사 공포 영화야.
이번엔 또 왜 통통 뛰어?
저기요.
꿈은 그거네. 중력의 힘이 너무 무겁네.
아, 아파요.
<laughs> 아니, 지금 왜 저래?
<laughs>
꼬멍이 보트 못하게 command를 설정해놓긴 했거든요? 근데 왜 저런지 나도 모르겠어 지금.
저 좀 멈춰주세요.
<laughs> 꼬!
<laughs> 저기요. 저기요, 저 좀 멈춰주세요. 저기요.
어, 보트 타봐, 보트 타봐, 보트 타봐.
아, 나갔어.
<laughs> 어디 갔어?
<laughs>
꼬 하늘 봐, 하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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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늘.
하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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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늘. 하늘, 날아간다. 하늘 보고 날아가잖아.
<laughs>
<laughs>
어디가? <laughs>
저기.
꿈을 꿨어. 마플? 구멍이 땅에 박히는 꿈을 꿨거든요?
어, 저 꿈 아닌 것 같은데요.
<laughs> 야,
뭐야, 어디가, 어디가?
아, 들어가기 싫어.
어.
들어가기 싫어. 들어가기 싫어.
<laughs> 꽝! 어, 살았어. <laughs> 뭐야, 갑자기 쫑 하고 나왔어.
가라.
아무 짓도 안.
땅을 보면 안 돼.
<laughs>
아!
땅을 보면 안 돼.
웃어, 웃어, 웃어. 땅속으로 돌아갔어. 잘 자라나면 상추가 될 거야. 건강한 상추로 자라나렴.
아이, 무서워. 시야 가리지 마.
우터가 먼저 갔는데?
뭐야, 어디가.
<laughs> 잠깐만!
아니야! <laughs>
<laughs>
아니, 아니, 공포 영화잖아, 이거.